안녕하세요. 저번에 이어서 그 다육이의 그 품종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겠는데요. 그 품종이라는 거는 종의 그 하위 개념으로서 그 사람이 인위적으로 재배한 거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이 품종 등록을 하게 되면은 그 상업적 배타적 권리를 갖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무단으로 증식을 해서 재판매를 하거나 그러면은 처벌을 받게 되죠. 근데 그 다육이는 그 이때까지 뭐 블루베리 같은 거는 그걸 갖다가 마음대로 남의 거 그 수입한 업자한테 동의를 받지 않고 그래가지고 실형까지 받은 사례가 있는 줄 알고 있는데, 이 다육이는 아직까지 뭐 그 품종 그런 걸 해가지고 누가 소를 제기를 해가지고 그런 실형을 받거나 뭐 그런 사례가 있다는 얘기는 아직까지 못 들어본 것 같은데, 그 품종 등록은 뭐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일정한 조건이 있어야지 이제 품종 등록을 하게 되죠. 당연히 거기에 수반되는 뭐 특허청 이런 데 비용도 당연히 들고, 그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되냐면 우수해야 됩니다. 이게 그러니까 비슷한 것보다 당연히 우수해야지 뭐 이렇게 자기가 그 인위적으로 재배를 하고 개발했다고 얘기를 하겠죠. 그 나름대로 우수성을 가지고 또 이게 그 씨 뿌려 갖고 조그맣을 때, 그 다음에 뭐 제대로 어떤 형태를 갖췄을 때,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또 나중에 세월이 지났을 때 이게 영속성이 있어야 되죠. 그리고 그 형질이 그 자구번식이나 무슨 뭐 실생이나 이런 걸 했을 때 형질이 유전이 돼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품종 등록의 요건을 갖췄다고 말할 수 있는데, 뭐 그 다육이는 이게 교잡종이 워낙 많기도 하지만은 이게 자라나는 환경에 따라서 너무 틀려요. 이게 같은 품종인가 이제 그 하는 그럴 정도로 완전히 틀리죠. 자라나는 환경에 따라서. 요새 이제 그 뭐 동그란 환엽 계통의 그걸 좋아하는데, 환경이 좋으면 환엽이 되고 환경이 나쁘면 다 세엽이 되죠. 그리고 뭐 이 색깔의 물듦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것 같이 보이니까는 그리고 또 이름을 갖다 조금 뭐 현실적으로도 이름을 조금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그게 이제 실익이 없으니까, 물론 이제 지금 다육이도 이제 품종 등록을 해가지고 된 것도 많이 있는데 그게 많이 활성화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제가 다육이를 갖다가 한 15년 정도 됐나요? 맨 처음에 접한 지가. 근데 15년 동안 계속 키운 건 아니고 15년 넘을 것 같은데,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열정이 넘쳐가지고 엄청 새벽에도 일어나 갖고 이제 쳐다보고 막 그 열정이 넘친 시절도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열정이 식어가지고 이걸 다 거의 한 몇십 개 빼놓고 다 처분했었죠. 다 처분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좀 팔기도 하고, 그 시절에 팔 때는 화원에 이걸 갖다가 좀 이렇게 팔러 갔더니 화원이 이렇게 뭐 하는 건 다육이라는 게 거의 익숙하지가 않아 가지고 다육이가 뭐 하는 어떤 식물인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화원도 태반이었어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엄청 다육이가 저변이 넓어지긴 했는데, 그 시절에는, 옛날에는 옛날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하여간 어쨌든 그 15년, 20년 전에는 그때는 이제 유행했던 다육이가 파랑새, 백봉, 그 다음에 프리티 종류, 그 다음에 용월, 홍용월, 무슨 그냥 용월, 용월 종류, 그 다음에 석연화, 그 다음에 석연화, 그 다음에 뭐 그런 거, 뭐 그런 종류가 많이 유행을 했었죠. 그 다음에 미인 종류도 좀 있었고, 그 다음에 에케베리아의 여왕이라는 칸테, 그리고 서브리기다라는 거, 보통 프릴 종류의 엄마라고 할 정도로 그걸 갖다가 베이스로 많이 깔고 그걸 갖다가 교배, 서브리기다가 그런 종류였던 것 같은데, 부비부비를 할 때 그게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던 종이죠. 그런 종류가 그에 있어서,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, 굉장히 비쌌었죠. 굉장히 비쌌는데 지금 그 중간 단계에 또 프릴이 유행을 했다가, 그다음에 창도 유행을 했다가, 그 다음에 또 한 7, 8년 전? 7, 8년 전부터, 7, 8년 좀 더 됐네. 하여간 그래갖고 그때부터는 방울복랑, 금, 원종 방울복랑이라든가 그냥 방울복랑 금이 엄청 유행을 했죠. 그러다가 이제 방울복랑 금 때문에 웃은 사람도 많고 운 사람도 많이 있는데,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에는 그거 연장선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창금이 요새 또 유행을 해다가 지금도 유행을 하고 있고, 근데 창금 같은 것도 요새는 이제 가격 변동폭이 워낙 커가지고 그게 이제 요새는 조금 뭐 문제가 발생되기도 하고 막 그런가 보더라고요. 보면 뭐 그 품종이 좋은 품종이 뭐냐, 그게 이제 또 입장마다 틀리죠. 소비자 입장에서는 싸고 예쁘고 잘 죽지 않은 게 이제 그 좋은 품종인데, 뭐 생산자나 판매자 입장에서는 잘 죽지 않으면 안 되죠. 적당히 이게 죽어줘야죠. 적당히 저기 해갖고 너무 안 죽고 그러면은 뭐 누가 사나요? 그걸 갖다가 그 적당히 죽어주고 이제 그리고 좀 예쁘고 희귀하고 그래야지 또 죽어줘야지 또 희귀하니까는. 그 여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제가 한참 좋아라 했던 양로입니다. 양로도 굉장히 그 시절에 유행했던 구종인데요. 그 시절에 이제 그리고 그때는 이제 그 치와와, 지금의 치와와 린제 뭐 이렇게 돼 있었고, 근데 치와와 린제라고 그러는 건 요새는 그런 명칭으로는 팔지 않는데, 치와와 린제가 뭐 도테랑이라든가 뭐 모모타로 뭐 그런 걸로 이제 그 일종의 뭐 통폐합했다고 그래야 되나요? 뭐 그런, 그러니까 대부분 도테랑이라는 명칭으로 이제 많이 팔고 있죠. 그리고 라우리라는 게 있고 라우리 린제라는 게 있었는데, 라우리 린제라는 명칭으로도 좀 팔리지 않고 있는데, 라우리는 지금도 팔리고 있는데, 그 라우리가 예쁘긴 했는데 좀 여름에 분이 많고 여름에 좀 약하죠. 그리고 라우리 린제는 이제 멀로하고 통폐합이 돼가지고 멀로하고 그냥 섞여서 팔고 있습니다. 그게 라우리 린제가 뭐 이런 식으로 지금은, 옛날에는 그런 명칭을 불렀는데 지금은 그 명칭이 완전히 다른 명칭으로 부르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. 그게 이제 양로의 금이 뭐 섭세실리스 금? 뭐 그런 걸로 불리기도 하고, 양로금이라고 이제 불리는 것도 따로 또 있고 그런데, 양로 철화인데 철화가 일부가 풀렸죠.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색감이 양로도 이제 굉장히 예뻐요. 색감이. 이거는 좀 이렇게 그 연식이 된 건데, 그 핑크색으로 롤롤 해가지고 요게 예쁩니다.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게 이게 이제 그때부터 계속 스테디 셀러죠. 백봉인데 그 백봉이 굉장히 우아합니다. 이게 프릴인데 그 이만큼, 이거 좀 한 뼘이 넘는 큰 거죠. 그리고 요게 이제 그 중간에 유행했던 원종 방울복랑금인데 굉장히 화려해요. 이제 빨갛고 뭐 노랗고 초록색도 섞여 있고 원종 방울복랑금. 근데 보시면 요게 이제 방울복랑금이죠. 방울복랑금인데 이게 사람을 갖다가 울고 웃게 만든 거죠. 한때는 뭐 이만하면 한 2, 30만 원 했을 겁니다. 이게 엄청 비쌌던 고가의 다육인데 지금은 또 막 엄청 싸졌죠. 그 요새 이거는 이제 요새 또 한참 막 유행하는 그 창금이라는 건데, 창금 같은 것도 작년까지만 해도 엄청 비쌌죠. 이거는 뭐 거의 이렇게 완벽한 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줄만 하나 간 뭐 실금 또는 뭐 이런 그 저희 그 금기만 있어도 굉장히 그 값어치를 인정해주곤 했는데, 요새는 거의 그런 거는 금으로 취급을 하질 않고 그냥 그거죠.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리다시피 그 저희 그 뭐 갖가지 형태로 뭐 그 엄청나게 많은 이 품종이 생겼다가 또 뭐 이렇게 그 사라지곤 합니다. 그리고 또 수입업자나 이런 사람들, 우리나라에서 보통 막 그 행게, 우리나라 일본에서 이제 좋은 품종이 중국으로 넘어가서 대량 생산돼가지고 다시 이제 들어오는 어떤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, 중국이 그 채소 같은 것도 보면 중국이 엄청나게 그 뭐 채종이라든가 종자를 채종한다든가 그 육종한다든가 이런 게 엄청나게 잘하죠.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규모라든가 이런 것도 그렇고, 그래가지고 거기는 뭐 농장 한가운데로 트랙터가 왔다 갔다 하고 뭐 중형 트럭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는 그 규모가 우리나라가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게 되죠. 그리고 또 수입업자들이 들어올 때마다 이름이 틀려요. 뭐 홍시 같은 것도 빨간 다육이 중에 홍시 같은 것도 뭐 처음에 홍시로 들어왔다가 레드플럼으로 들어왔다가 뭐 그것도 비슷한 뭐 유화독존으로 들어오고 들어왔던 게 블러드퀸으로 들어오고 막 이런 식으로 이게 들어올 때마다 똑같은 걸 갖다 다른 이름으로 들어오고 있죠. 이런 유통 질서는 생산자나 판매자나 그리고 소비자를 위해서도 그 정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그래서는 안 되죠. 그래서는 안 되고, 또 그리고 이제 그 요새는 이 창 같은 거는 아무도 모르는 이게 뭔지가 아무도 모르는 창의 이름이 있어요. 엄청나게 많은데, 뭐 그걸 SP, 창 SP라고도 부르는데, 그래갖고 어떤 이렇게 유튜브가 이제 이런 걸 팔면서 자기 SP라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가서 아무 이름이나 붙이라, 뭐 좋아하는 이름을 붙이라 그러면서 파시는 분도 있는데, 제가 키우는 거 중에서도 이렇게 마리아죠. 마리아, 근데 마리아 원래는 에보니가 뭐 좀 더 오래된 종이고, 에보니의 자연 교배종이 이제 마리아라고 그러는데, 그 마리아하고 에보니는 요새 경계가 무너졌죠. 근데 그 마리아 중에서 뭐 이렇게 보면은 다 지역명, 그러니까 이름을 갖다가 그 지역명을 따라서 붙인 게 많죠. 뭐 푸에블라, 뭐 몬타니아 이런 것도 다 지역명이고, 뭐 멕시코 마리아, 미국 마리아, 유럽 마리아, 뭐 스페인 마리아, 호주 마리아, 이게 다 지역명이고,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도 뭐 독도도 있고 백두산도 있고 뭐 비로봉도 있고 뭐 다 이렇게 있는데, 그 한국 마리아라는 게 없어요. 한국 마리아. 그래가지고 제가 키우는 거 좀 멋있는 거 갖다가 제가 한국 마리아라고 이제 이름 붙인 것도 있는데, 코리아 마리아죠. 그래가지고 그 1세대 그거는 코리아 마리아니까 KM이라고 하고, 거기서 나오는 자구 같은 건 이제 KM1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표기해 놓기도 했는데요. 그 나름대로 뭐 그 품종 등록은 안 했지만 왜 한국 마리아라는 이름이 없는지는 모르겠네요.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이 다육이 품종이 많다고도 합니다. 오늘은 이런 다육이 품종에 대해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는데, 그 다육이가 뭐 빨갱 다육이 시리즈를 모은다든가 뭐 까망 다육 시리즈를 모은다든가 뭐 그런 거에 이렇게 너무 현혹돼 갖고 그거를 모은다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. 그게 끝도 한도 없어요. 그걸 모으기 시작하면은 우리나라의 다육이 한 10,000종은 될 텐데, 뭐 아무튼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 생활을 응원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줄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